와우, 전국의 우공비 애독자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자, 우리 이제 대단원 사 단원에 들어왔어요. 자연 속의 인간 단원이 되게 되는데요. 우리 이 단원 같은 경우에 사실 유전 파트에서 상당히 난도가 높은 문제가 나오고 있고, 또 and 삼 단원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좀 기억해야 될 게 또 많았단 말이야. 지식의 양이 많았었고 또 문제가 뭐 배설 파트라든지 혹은 자극의 전달 파트에서 좀 꼬여서 나오기도 했어요. 그런데 사 단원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문제가 쉬운 편입니다. 그래서 용어만 좀 제대로 정리해도 충분히 다 맞출 수 있는데 그래도 포인트가 있어. 또 이 그래프 해석과 관련된 부분에서 좀 이제 잘 짚어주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있는데, 또 이 이 단원이나 삼 단원에서 다 맞고 또 사 단원에서 혼자 틀리면 또 진짜 대단히 외로운 그런 부분이 되기 때문에 어, 일 단원과 사 단원의 내용도 깔끔하게 한번 좀 잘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단원 시작합니다. 자, 그럼 제일 먼저 비생물적인 요인과 그 다음에 이 생물 군집이 모여서 생태계를 이루고 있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는 것이 있어요. 그죠? 그러면 이 비생물적인 요인은 뭐냐? 우리가 살아가는 이 지구 환경, 어, 자, 그것이 바로 이 비생물적인 요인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자, 빛이라든지 물, 그 다음에 토양, 땅, 흙이 있어야 되고 온도가 이제 적절하게 유지가 되면서 또 산소와 이산화탄소의 공급에 의해서 우리 생물들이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생물 군집들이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환경이 바로 비생물적인 요인이 되고 지구가 우리에게 제공하는 걸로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그런데 자, 이 군집이란 말이 나왔다. 그지? 그리고 개체군이란 말이 나왔어요. 우리 요 다음에 개체군과 군집에서 또 자세히 공부하긴 하겠지만 그래도 좀 기억을 해주셔야 되는데, 일단 우리 있잖아. 세포가 모여서 뭐가 되더라? 조직을 이루게 되더라. 그지? 자, 조직, 티슈에 티슈. 어, 자, 세포, 셀. 자, 그야말로 이렇게 작은 방처럼 생긴 셀들이 많이 모여가지고 조직을 이루고 조직의 기관을 이루고 기관이 개체를 이루어. 그지? 그러면 개체들이 모여가지고 뭐를 만들게 되는 거야? 개체군을 만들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한 지역에 모여 사는 동일한 종의 집단이 개체군이야. 어, 그러면 토끼들끼리 모여 사네, 들쥐들끼리 모여 사네. 자, 고사리들이 한 곳에 이렇게 막 이제 다 자라 있어. 요런 거 각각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개체군이라고 얘기하게 되는 거고요. 이런 개체군 저런 개체군 다 모여 있어. 그러면 이 개체군이 모여서 또 뭘 이루게 되나? 군집을 이루게 되고, 이러한 이 생물 군집과 비생물적인 요인을 합해서 생태계라고 하게 되는 것이니까, 자, 작은 단위부터 큰 단위로까지 쭉 한번 기억을 해주셔야 돼. 세포, 조직, 기관, 개체, 개체군, 군집 생태계를 이루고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자, 개체군이라고 얘기하는 것 자체가 동일한 종의 집단이라는 거, 요것만으로도 개체군 내냐 개체군 간이냐 가지고 문제가 계속 출제가 돼요. 그래서 반드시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동일한 그 종 내에서 할 때는 개체군 내에서의 이 활동을 얘기하는 것이고, 이 개체군과 저 개체군 하게 되면 그건 개체군 간의 그리고 군집 내에서의 이제 작용이라고 얘기를 해주게 돼요. 자, 그런데 이런 이제 비생물적인 요인하고 그 다음에 생물적인 요인을 일단 구별을 했는데 생물적인 요인에 생물 군집이 있었다, 그지? 그런데 자, 생산자와 소비자, 분해자로 나누게 돼요. 그럼 생산자가 어떤 것이었나? 바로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녹색 식물들이야. 뭘 할 수 있는 거? 광합성을 할 수 있는 거. 그러면 광합성 하고 나서 바로 뭘 만들게 되더라? 자, 요거지, 요거, 요거. 자, 포도당 씨 식스 에이치 트웰브 오 식스 될까 될까 될까. 자, 요거 반드시 기억해 주셔야 되는데 우리는 이걸 못하더라, 그지? 우리는 엽록체가 없기 때문에 엽록체에서 하게 되는 이 광합성 작용 우리 못해요. 그래서 우리는 소비자가 되게 되는 거지. 생산자를 먹고 삽니다. 자, 그런 다음에 분해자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느냐? 생산자나 소비자를 분해를 해주는 역할을 하게 돼요. 말 그대로 세균이나 곰팡이 같은 것들인데, 만약에 분해자가 없는 세상에서 우리가 살고 있다. 그러면 어떤 세상이 되느냐? 아침에 이제 학교 가려고 딱 나오면 아파토사우루스 똥덩어리가 버티고 있고, 가다 보면 티라노사우루스 시체가 있고, 이런 이제 상태에서 우리가 살게 된다는 얘기야. 살 수가 없어요. 음, 그래서 분해자의 역할이 또 대단히 중요하다는 것도 꼭 기억을 이제 해주셔야 되겠어요. 자, 그러면 이제 어, 자, 요 다음 내용을 한번 또 우리가 파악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그러면 이제 서로 또 영향을 주는 거하고 영향을 받는 거하고 해서 용어를 반드시 정리를 해 주셔야 되는데요. 이 용어에 뭐가 있냐 하면 작용이 있고 반작용이 있고 그리고 상호작용이 있습니다. 그리, 그림에 보면 잘 체크가 되어 있어요. 그죠? 음, 그러면 이제 이 작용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비생물적인 요인이 바로 어디에다가, 자, 이 생물에다 영향을 주는 것이고, 그 다음에 반작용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생물이 또 비생물적인 요인에 영향을 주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자, 비생물적인 요인이 생물에 영향을 주는 거 뭐가 있게 되나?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 호랑나비 같은 경우에 여름에 아싸 호랑나비, 더 호랑나비가 날개도 더 커지고 색깔도 더 진하고 화려해요. 그럼 이거는 기후의 영향을 받아서 호랑나비의 색상이라든지 크기가 달라진 것이니까 그런 거는 우리가 작용에 해당한다라고 얘기를 해줄 수가 있게 되고요. 그러면 이제 반작용 같은 경우에는 지렁이가 살아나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느냐? 열심히 마구마구 이제 이 땅을 또 파면서 이제 얘가 살아요. 그런데 땅을 많이 파놓고 보다 보니까 결국 이제 이 속에 통기가 될 수 있는 통로가 생겨가지고 더욱더 이제 많은 생물들이 더 잘 살 수 있는 산소 공급이 잘 돼서 음, 식물도 더 잘 자라고 하는 그런 이제 환경을 제공하게 됐어요. 그러면 그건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반작용의 예라고 얘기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자, 이 생물들 내에서는 개체군 내에서도 상호작용을 하게 되고요. 개체군 간에서도 상호작용을 하게 되는데, 개체군 내에서도 어떤 것이 있느냐? 같은 개체군들끼리도 이제 뭐 이제 너무 이제 그 속에서 이제 이 많은 개체들이 또 살아갈 때는 텃세를 부린다든지 그런 것도 이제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개체와 개체, 개체군과 개체군 사이에서는 또 예를 들어서 이제 가장 대표적으로 많이 나오는 것이 어, 바로 눈신토끼하고 스라소니의 관계가 되게 되는데요. 이 토끼를 스라소니가 잡아먹어. 그러면 포식과 피식 관계 이렇게 얘기하게 되는데 그런 거는 개체군 간의 상호작용이라고 얘기를 하게 돼요. 그래서 자, 작용과 반작용, 그리고 생물들끼리는 뭐가 돼? 상호작용. 그지? 어, 그런데 같은 종 내에서는 개체군 내가 되게 되는 것이고 다른 종들 사이에서, 그지? 어, 종 간에 일어나는 것은 개체군 사이에 혹은 개체군 간의 상호작용으로 꼭 이제 용어를 정리해서 구별을 좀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그죠? 음. 자, 그래서 지금 이제 밑에 얘도 이 영향을 주는 요인과 영향을 받는 요인에 대해서 설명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특히 이제 이 생물이 또 서로 먹고 먹히는 관계, 이런 거는 우리가 뭐라고 얘기한다? 상호작용이란 용어로 얘기한다는 것도 체크를 꼭 좀 해주세요. 자, 그러면 앞으로 이제 우리가 문제를 풀게 되면 이 작용과 반작용, 상호작용에 관련해서 그 용어 정리만으로도 수능 문제도 출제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걸 잘 정리해 주셔야 되는데 다시 한번, 자, 비생물적 요인이 생물한테 작용이야, 그지? 어, 반작용은 어떻게 돼? 생물이 비생물적인 요인한테 그렇게 구별해 주셔야 되는데, 자, 우리가 자, 이, 이 전자칠판이 워낙 비싸가지고 때리기가 <laughs> 어려운데, 자, 탁 때렸어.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러면 자, 칠판을 때렸어. 그러면 내가 때린 만큼 칠판도 선생님을 때리게 돼요. 그죠? 이른바 아프냐, 나도 아프냐 다가 작용 반작용의 법칙이 되게 되는데, 그러면 이제 비생물적인 요인이 생물한테 주는 것이 작용. 그럼 반대로 생물이 비생물적인 요인한테 주는 것이 반작용. 그지? 생물끼리는 상호작용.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문제를 보면 판단을 할 수가 있어야 되는데, 앞으로 이제 또 이 교재에 있는 문제를 푸시면서 여러분들이 많은 예들을 보는데 의미가 있다는 사실을 꼭 좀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자, 가을에 기온이 낮아졌어. 그지? 그러면 이건 온도가 떨어진 거니까 비생물적인 요인이 변한 거야. 그랬더니 은행나무 잎이 노랗게 변했다. 자, 왜 노랗게 변했니? 아유, 은행잎이 왜 노란 거야, 오빠? 이렇게 물어봤을 때, 아이, 탁 때리면서 짜샤, 원래 그런가? 그러지 말고 좀 우리 과학적으로다가 설명을 좀 해줍시다. 이 원래 은행잎에 엽록소가 아주 이제 어, 많이 존재하고 있을 때 아주 초록색으로 싱싱하게 보였었어요. 그런데 가을이 되면서 이 엽록소가 없어지기 시작하는 거라. 그랬더니 원래 가지고 있는 카로티노이드 계통의 색상이 드러나면서 은행잎이 이렇게 노랗게 변하게 되는 것이거든요. 자, 그래서 그런 이제 이런 거는 이제 바로 비생물적인 요인이 생물한테 영향을 준 것이니까 우리가 작용하고 얘기할 수 있어야 되겠고요. 자, 낙엽이 많이 쌓였어. 그랬더니 이 낙엽이라는 것 자체가 식물 잎에 많은 유기물들을 가지고 있죠. 그죠? 그래서 그런 유기물들이 분해자의 작용에 의해서 분해가 되게 되면은 결국 이 토양이 아주 비옥해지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됐네요. 그러면 요거는 생물이 비생물적인 요인에 영향을 줬으니까 반작용의 예로 우리가 생각을 해줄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개미가 진딧물을 보호를 하고 진딧물은 또 개미한테 나무 수액을 공급을 해요. 그러면 서로 서로 대단히 좋은 관계를 유지를 하고 있네. 그지? 그러면서 자, 생물들끼리 뭘 하고 있어요? 상호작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자, 작용과 반작용과 상호작용의 예로 우리가 체크해 줄 수가 있습니다. 문제 풀면서 이런 많은 예들 꼭 좀 잘 눈도장을 찍어 주세요. 아시겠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